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네, 오늘 오후 영상에 <laughs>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황금 에보니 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요즘 이런 얼굴 안쪽에 약간 연두빛이라 그래야 될까요? 맑은 톤의 이런 녹색감을 가진 아이들이 상당히 또 인기가 많은데요. 어, 요 아이 얼굴 반, 반듯하게 나오면서 얼굴 속 입장까지 이렇게 밝은 톤의 색감이 표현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음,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반듯하고요. 아래쪽에 보면 요 숨은 일 층이 있는 아이인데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위쪽 얼굴이나 네, 전체적인 모습은 상당히 또 반듯하게 성장하고 있는 네, 황금 에보니 아이고요. 네, 위쪽 얼굴과 얼굴 속 입장에 보이는 이런 색감 음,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아이 뿌리 네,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사이즈는 지금 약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네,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황금 에보니 아이 준비를 했고요. 가격 삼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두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네, 몬따니아 아, 쌩얼 아이입니다. 어, 쌩얼 아이인데요. 이 아이 얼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복륜 색감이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음, 통통한 입장 가지면서 깨끗한 입성 보여주고 있고요. 음, 환도의 엽성을 보이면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잘 잡혀져 있는 몬따니아 아이입니다. 요 아래쪽에 네, 숨은 일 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층, 요 입장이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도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고요. 전체적인 밸런스는 상당히 잘 잡혀져 있는 아이입니다. 네, 깨끗한 입성 보여주면서 네, 반듯하게 수형 잡아가고 있는 어, 몬따니아 아이고요. 이 아이도 네, 뿌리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약 칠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두 번째 아이 몬따니아 가격 팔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세 번째 아이는 네, 먼디 백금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먼디 백금 이렇게 또 세엽적인 입장이 활짝 펼쳐지면서 입장으로 보이는 이런 음, 핏줄이라 그래야 될까요? 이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이 먼디 백금만의 이런 녹줄선이 예, 보여주고 있는 먼디 백금 아이고요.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수형 자체가 상당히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밸런스도 좋고요. 네, 아래쪽에 보면 요 아래쪽에 일 층, 이 층, 삼 층 가지면서 네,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반듯하고요. 네, 전체적인 입장에도 상처 없는 모습 보이면서 네, 예쁜 얼굴로 성장하고 있는 네, 먼디 백금 아이입니다. 위쪽 얼굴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요. 네, 이 아이 지금 사이즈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아이 먼디 백금 가격 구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번째 아이는 고혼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또 예쁜 색감과 네, 반듯하게 수형 만들어가고 있는 네, 고혼진 아이입니다. 어, 아래쪽에 층수도 좋고 입장으로 보면 네, 전체적으로 네, 고혼진만의 특징인 상처가 전체적으로는 큰 상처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잎성 만들어가고 있고요. 음, 쫙 펼쳐진 수형이 상당히 또 멋스럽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 보면 요 입장이 네, 일 층, 이 층, 삼 층 가지고 있고요. 입장으로 봐도 이렇게 깨끗한 느낌의 잎성이 보여주고 있는 네, 고혼진 아이입니다. 아, 요 아이 뿌리도 네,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지금 사이즈는 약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네 번째 아이 고혼진 가격 삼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다섯 번째 아이는 네, 블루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깨끗한 색감 나오고 있고요. 네, 환접의 엽성을 보이면서 이렇게 예쁜 얼굴 <laughs> 반듯하게 수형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블루진만의 특징적인 이런 청색 계통의 색감이나 네, 반짝반짝 이렇게 빛나는 잎성도 상당히 또 멋스럽게 보이는 아이고요. 음, 환접의 엽성이나 네, 손톱과 라인 따라서 보이는 이런 붉게 물든 색감도 상당히 또 매력적으로 보이는 블루진 아이입니다. 아, 아래쪽에 보면 요 입장이 네, 일 층, 이 층, 삼 층 가지면서 요 위쪽으로 네, 충분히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고요. 음, 전체적으로도 이렇게 깨끗하게 잎성이 네, 만들어지고 있는 블루진 아이입니다. 네, 옆쪽이나 위쪽 모습 상당히 반듯하게 성장하고 있는 블루진 아이고요. 네, 요 아이 지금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아, 다섯 번째 아이 블루진 가격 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여섯 번째 아이는 연두장미금 아이입니다. 네, 마치 또 꽃송이 같은 <laughs> 그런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어, 뾰족뾰족한 이런 수형이나 입장 중간으로 보면 약간 주름이라 그래야 될까요? 요런 잎성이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음, 위쪽 얼굴이나 옆쪽 모습 상당히 반듯하고요. 잎성 자체가 위쪽으로 올라가다가 옆으로 휘는 듯한 요런 수형이 특징인 연두장미금 아이입니다. 네, 전체적인 입장에도 네, 큰 상처 없고요. 네, 옆쪽 모습 보면 요 입장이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맑은 톤의 이런 녹색감이나 내 손톱과 라인 따라 보이는 이런 은은하게 핑크빛이 상당히 또 예쁘게 물들고 있는 연두장미금 아이고요. 요 아이도 내 뿌리 짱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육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연두장미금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일곱 번째 아이는 흑장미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 커팅을 했는 윗머리 부분 아이인데요. 지금 네, 커팅 깔끔하게 되어 있고 실뿌리가 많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시-, 어, 식재하셔도 될 만큼 실뿌리 많이 나와 있는 아이고요. 네, 옆쪽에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요 아래쪽에 숨은 일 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어느 정도 활착하면 네, 그래서 커팅이 바로 진행해도 될 만큼 층수 좋게 나타나고 있는 아이고요. 위쪽에서 보이는 이런 색감이나 수형은 상당히 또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요런 색감 자체가 흑장미만의 투명성을 띠는 요런 색감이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네, 흑장미 아이고요. 네, 요 아이 지금 네, 사이즈는 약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일곱 번째 아이 흑장미 가격 팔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여덟 번째 아이는 네, 주피터 <laughs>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요 아이 환접의 엽성을 보이면서 속 잎장부터 네, 바깥쪽까지 이렇게 금속성이 표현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주피터 세엽적인 잎장 가지면서 활짝 펼쳐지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요 아이는 이렇게 통통한 잎장, <laughs> 환접의 엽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아래쪽 잎장까지 이렇게 금속성 나타나는 잎장들 보여주고 있고요. 요 아래쪽에 보면 요 잎장이 일 층, 이 층, 삼 층 가지면서 네, 층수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뿌리 짱짱하게 나오고 있고요. 음, 전체적인 얼굴에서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색감적인 잎성을 한번 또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또 환접의 엽성 가진다는 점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네, 주피터, 네, 쌩얼 아이, 아이, 아이였고요. 네, 요 아이 지금 사이즈는 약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네, 주피터 쌩얼 가격 삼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키메라 아이입니다. 네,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투명성을 띠는 색감이 상당히 또 매력적으로 보이는 아이고요. 잎성 자체가 이렇게 반듯하게 예, 예쁜 얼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 보면 요 일 층, 이 층, 삼 층 가지면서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고요. 네, 뿌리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잎장 자체에 보이는 이런 투명성을 띠는 색감이나 네, 얼굴이 반듯하게 나오고 있는 키메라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 지금 사이즈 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키메라 가격 삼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마지막 아이는 네, 골드 다이아몬드 <laughs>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통통한 잎장 보여주고 있고요. 음, 깨끗하게 잎성 만들어지고 있는 네, 골드 다이아몬드 아이입니다. 어, 골드 다이아몬드 중에서는 상당히 또 단단하게 이, 그리고 환접의 엽성을 보여주고 있는 골드 다이아몬드 아이고요. 요 아래쪽 여기가 일 층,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층, 그 다음에 요 잎장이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색감 깨끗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이런, 어, 골드 다이아몬드만의 독특한 색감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표현되고 있는 골드 다이아몬드 아이입니다. 이 아이 뿌리 네, 짱짱하게 나오고 있고요. 네, 지금 사이즈는 약, 어, 육 센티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로는 골드 다이아몬드 준비를 했고요. 가격 칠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